까지 내가 너를 보장해 주겠다. 이 모든 주님의 들은 즉, 야곱이 들은 거는요, 야곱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. 부모를 떠나는 그 순간부터 야곱은요, 근심, 걱정, 두려움, 불안, 초조, 긴장, 모든 부정적인 감정이 야곱의 속에 다 들어온 겁니다. 한 번이라도 부모를 떠나본 적이 있습니까? 아닌 겁니다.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 치마폭에서 생활했던 아이가 누구냐? 야곱이었습니다. 그런데 야곱이 왜 부모 곁을 떠났겠습니까? 야곱이 부모 곁을 떠나고 싶어서 떠난 것이 아닌 겁니다. 지금 강제로 뭐냐면요, 에서와 야곱을 떼어놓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겁니다. 그것도 보통 상황이 아닌 겁니다. 에서가 칼을 들고 죽이려.